아저씨 까뜩이요.
네, 만땅이요?
예.
네, 만땅이요.
<laughs>
어떤데?
언니 뭐 먹을 거 살까? 안에 들어갈래?
아니, 차에 많아.
아, 혹시 오징어 하나 차에 없지? 저 차에.
오징어 없어.
우리 뭐 하나 주자, 먹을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
No, 물 많아, 우리 많아.
우리 지금
아니, 오징어 하나 그게 우리가 일부러 세 개로 나눴거든. 근데 아마 우리 차에 두 개가 있는 것 같아.
어, 어디에 있어?
그 오징어 하나 뭐 귤이나 있던 거 하나 주면 돼.
아.
우리가 그거 맞아.
어.
<laughs> 이게 그나마 싸. 아까 거기 $6야.
네? 어? 누구 다 불렀어?
대승.
어.
오징어.
어, I think we're okay. 우리 괜찮아.
재밌어. 아, 우리 있어.
나 먹어?
다 있어. 우리 다 있어.
어.
어.
근데 오빠 혹시 요한 오빠 여기 슈퍼 구경해보고 싶대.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뭐를?
슈퍼.
슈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 구경해보고 싶대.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왜, 나랑 같이? 어, 가자.
아니, 아니.
어.
아, 그거
어, let's go.
예.
Yeah.
<laughs>
500인가?
여기 확실히 다이어트 코크라고 하더라.
590. 590이야, 기본이.
너무 커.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야.
아니, 분명히 6시간이야.
예.
뭔지 알고 그러네.
<laughs>
아, 근데 목가탄 브랜드.
라코스테. 와, 여기도 70%다.
어, 여기 타미 가봐야겠다, 타미.
이게 팜스프링 아울렛이야?
어.
여기서는 찢어져서 가야 될 듯.
어, 판다 익스프레스다. 여기 다 하나하나가 되게 크네.
Split it.
어, 근데 이쁘다.
알아, 배불러?
In and out.
고마워요.
Yeah, sticker.
아, 오!
연어도 너도.
귀여워.
스티커 뭐야? 스티커. 그냥 얘네랑 스티커.
귀엽다. 나 더블더블보다 그냥 치즈 먹어보고 싶었어. 예.
No cheese.
언니 치즈 없네?
어, 뭐야, 나 다 왔다 또. 따라가면 되겠지. 재밌겠다. 저희 왔어요. 돈 따러.
야, 라스베가스.
돈 쓰고 왔겠지, 자식아.
엄마한테 내 파워 뭐래.
오케이. 우와. 바로 들어오니까 왜 이렇게 복잡하냐?
와, 6시간 걸려서 왔다. 아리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지건아, 우리 지건아 싱가포르 갔는 호텔 생각나지?
예. 체크인 줄 평소에 사람 많을 때는 이렇게 다 쓴다는 거잖아.
이런 거를
와, 직원만 해도 이만큼.
재벌이라 이거 어떤
진짜 많다.
네, 저 숙모 가방 좀 들어드려라.
우와, 우와.
Welcome to Vegas.
Welcome to Vegas. 대가족이다, 대가족. 비행기.
오, 진짜 넓다.
와.
31층.
여기는 31층. 와, view 좋다.
뭐? 오뎅 냄새 안 나니? 진짜 넓다.
와.
와, 자동으로 열리는 거 봐봐. 자기야.
와. 왜 이렇게 넓어?
아, 근데 진짜 좋다.
우와.
와, 자기야, 신라호텔 저리 가라.
우와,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와, 미쳤다.
과연 view는 어떨까요? 와,
시내 view야, 시내 view, city view.
City view. 보자, room control. 예, up. 저거 봐봐, 자동이었어. <gasps> 우와. 우와, 수영장 멋있다. <gasps> 와. 비행기. 멋지다. 멋있는데? 오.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어. 뭐야, 그냥 서랍이네? 호텔 가운 있고요. 옷걸이 있고요. 화장실은 어떤가요?
화장실은 비슷하다, 거기랑.
화장실, 오, 좋은데요. 세면대 두 개인 거 좋다.
오.
그냥 아리아 어메니티.
어휴, 자기네 거 쓴다.
아, 여기 샤워 부스가 없네. 야, 이게 샤워 부스 겸 그거네.
저 화장실, 저 화장실. 응.
이게, 아, 여기 샤워 부스가 있었구나. 바깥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머리가 왜 이러냐 이거. 아이씨.
됐어.
Hey, Billy Bob, reporting live from KTLA 5. We're here at Las Vegas right now. We have here E.G. Gunn, right? We have E.G. Gunn. This is your second time in Vegas. How do you feel?
아, awesome.
Awesome. Is there anything else you would like to say?
아?
She says awesome. Eh.
Yeah.
Thank you. Well, you heard it here live from E.G. Gunn. Back to you, Bob, at the statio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Bellagio Tram Station. Crystal Tram Station.
아, 우리 지금 여기?
우리가 여긴 거야. Yes.
딱 가운데네. 라라라라.
You remember doing pull-ups on these? Like the last time?
아빠 저기 탔어.
What?
왜?
Remember? With your family? Yeah, we were doing pull-ups on these.
난 이게 안 되더라 이게.
양각도 찍어라.
저거 됐었는데.
넉살과 함께합니다.
한 번만 더 비춰래. 저는 지건이순간 구독자예요.
View, view. Look at the view.
근데?
트램 괜찮은데?
어.
걸어서 오는 거보다?
그러니까.
예.
와우.
오! 와, 대박. 저 보인다, Sphere.
지건아, 예건아. 여기 신발 닦고.
알았어.
옛날 얘기 생각나?
오빠 여기 거울 봐봐.
<laughs> 맨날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이거 탈 때마다 지건이, 예건이 여기 신발 닦았어요. 네.
그래서 신발 되면. 아, 이게 다 초콜릿이라고? 아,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와, 이게 다 초콜릿이야.
여기 fountain이 제일 크대.
진짜, 와, 미쳤다. 와, 초콜릿. 너무 좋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기야?
이거 지금 놀이동산을 만들어놨어.
와, 미쳤다. 와.
Cool. Never seen this one before.
와. 와, 미쳤다.
응? 와, 신기합니다.
벨라지오. 진짜 많아.
벨라지오.
예. 우와, 진짜 예쁘게 나와. 어허.
말?
Horse?
여기, 위.
Oh, what? Oh, yeah, I think.
와.
요즘 무섭다, 이거. 뭐야? 이런 모양새도 하는 거야?
와.
와, 이거 봐봐. 좀.
와, 물냄새.
진짜 물냄새. 와, 우리 되게 잘 보이겠다.
와.
미쳤다.
와.
우와, 진짜 다 보이겠다.
와. 진짜 잘 보이는 데다.
진짜 잘 보였다.
와.
와우.
여기?
미쳤다. 와, 미쳤다.
와, 뭐야?
와.
오페라 하우스 같아. 야,
와,
우리 완전 진짜 정가운데인데?
웅장하다, 웅장해.
너무 좋다.
맨디네, 맨디? 짱이다.
너무 자리 좋은데?
그니까. 다 보인다, 다 보여.
진짜 화려하다. 오. 아, 진짜 멋있다.
Ahora sí se más o menos, compadre.
Gobble wobble.
너무 다른데?
다이어트 코기 좀 달더라.
맞아, 맞아. 나는 그 멕시코 친구들이 모델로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제일 멋있게 나올 걸? 진짜? 밑에 소리 나면서 나와.
How's everything looking so far? Just waiting on a couple more, but so far so good.
Yeah.
이거 먹어.
음. 의외로 맛있다.
맛있지?
와. 진짜? 아, 낮에 보니까 또 다르다, 그지?
여기?
어.
근데 여기는 확실히 저녁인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뭐 그 차 파는 친구들 두 명 있고 그런데 그냥 얘네들 지금 스트레스 받아.
어, 뒤에.
빨대 되게 얇지?
커피 그거 아니야?
왜 이렇게 얇아? <laughs> 샐러드 양 미쳤어.
샐러드 양 미쳤고?
<laughs> 어, 예.
이거 둘 다 맛.
<laughs>
이게 너무 노력이 너무.
어, 귀여워.
와우.
자기 거 안 찍고
이거 뭐야 이거?
노래 너무 좋지 않아? 이런 릴스도 재밌겠다. 까딱까딱. 아, 어지러워.
아, 저게 그 먹는 거야?
어.
<laughs>
와, 신기하다.
진짜네? 왜 저렇게 있네? 근데 가깝다. 진짜.
아, 저기 내려오고 있네, 진짜.
어.
별로 안 높.
여러분, 영상이 생각보다 길어져서 두 편으로 나눠야 할 것 같아요. 다음 편에 스피어쇼랑 다른 구경한 것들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